안녕하세요. 고향이 좋다 김성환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은주입니다.
우리 음식 중에요, 궁합이 맞는 음식들이 참 많습니다.
예. 참 많죠.
네, 돼지고기 새우젓에.
예, 일단 장어 먹을 땐 생강 곁들여 먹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시금치에 또 깨가 빠지면 안 되죠.
<laughs> 복어 먹을 땐 또 미나리 곁들여 먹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정말 우리 한식이 이 포도주, 와인과 또 그렇게 잘 맞는데요.
네. 야, 그래서 여기 프랑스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 분들이 굉장히 열광한다고 하는데 정말 한식의 세계화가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네.
특히 우리나라 김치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과학적인 발효 음식이잖아요.
그럼요.
이렇게 매일 먹는 음식이지만 알고 먹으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향이 좋다에서는 자, 여러분들 건강에 좋고 건강한 또 먹거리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절대 채널 돌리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우리 조영미 리포터가 준비했죠?
네, 이게 냄새 하나는 독해도요. 정말 이것만한 보약이 없습니다. 이곳의 별명이 또 밭에서 나는 산삼이라고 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건강의 소식 함께 하시죠.
동생 이 사람 어제 밤에 잘 잤는가?
아이고, 한심도 못 자십니다. 형님 잘 주무셨어요?
나도 밤새도록 못 잤네, 이 사람.
뭐 때문에요?
이 사람아, 그 밤새도록 마누라 옆에 오지도 못하게 이제 일하고 잠을 어디 자네, 이 사람.
뭘 자시길래?
그거 있잖아.
아, 나도 어제 그거 먹었어요.
어.
아니, 어르신들 그게 뭔데 어머니가 그냥 옆에 오지도 말라고 그러고 잠을 설치셨어요.
아직 그것도 모르나, 이 사람아.
아직도 그것도 모르나?
뭔데요?
흑마늘!
흑마늘!
자타가 공인하는 마늘의 주산지 경북 의성으로 갑니다. 그런데 땡볕이 내리쬐는 게 가는 길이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이거.
아니, 그나저나 우리 어머니들이 어디 계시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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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이고, 어머니 여기 오늘 흑마늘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아이고 더워 죽겠는데 왜 이제 왔어요?
아이고, 그러게요.
우리
배고파서 밥 좀 먹느라고.
아이고 땀도 먹어야 되지요. 땀에 땀이 햇빛이 내서 덥기도 덥지요.
아, 참도 먹어요. 아, 아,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
너무 늦게 와가 일하러 가입시다.
일단은 일은 해야 되겠네요.
마늘 마늘 일하러 가요.
자, 갑시다. 아우, 좋다고 또 따라갔습니다. <laughs>
야, 여기가 다 마늘밭인가 본데. 아니, 근데 잎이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이거 마늘 괜찮은 거예요?
그럼요. 이때가 바로 수확 시기라고 하는데요. 이걸 다 손으로 일일이 뽑아야 하는 줄 알았는데 때마침 해결사가 나타났더라고요.
와, 그냥 한번 쭉 하고 훑고 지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여기 마늘 줄기가 그냥 발라당 누워버렸어요.
기저귀를 차고 일을 해야지.
아이고, 어머니, 그냥 저는 나이가 몇 살인데 대소변 다 가리죠.
아이고 기저귀 예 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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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어메!
아유, 이게 뭐예요?
그 일하는 작업하는 이 기적이.
아유, 예.
이것을 차고 해야 하루 정도 해도 허리가 아프지.
예.
밭에서 일할 때는 기능성 의자입니다, 이게.
그렇죠. 어때요?
예.
저 잘 어울리죠?
<laughs>
이거 뽑으면 돼.
<laughs> 저 뽑아요?
이제 얘 막 쭉 마구 뽑아.
뭘 저 뽑아요?
이렇게 쭉 뽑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 기계로 한번 훑고 지나간 터라 이제는 줍기만 하면 됩니다. 흙을 털어내는 일도 정말 쉽더라고요.
오.
오, 손놀림이 그냥 보통 빠르신 게 아니에요.
아, 어이구.
그렇죠. 저도 너무 잘하죠. <laughs> 아이고.
에이구 그렇게 하면 마늘 다 빠져.
그럴 줄 알았어요.
아유, 어머니 막 신나게 뽑아갖고 신나게 털라면서요.
그럼 다 빠져. 이래 마늘이 다 튀나와.
아, 이렇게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마늘 한 개 맛봐요. 티 나오는 거.
튀어나오는 거 어차피 튀어나왔으니까.
그래.
제가 또 매운 것도 잘 받아 먹잖아요. 아우, 근데 점점 점점 표정이. 어머니, 마늘이 보통 매운 게 아니에요, 진짜.
마늘이 다 그렇죠.
아우. 그렇죠.
이게 지난해 심은 이렇게 매보니까 사람 건강이 좋고 마늘이 좋아야 이게.
어, 정말 맵더라고요.
매운, 매우니까 건강에도 좋고.
음, 음.
근데 어머니 여기 보니까 다 마늘이에요.
여기는 이런 데 다 마늘하고 마늘 캐고 바로 여기에 또 배를 심어.
예. 어.
그래 이 땅이 놀새가 없고 품질이 좋아, 이 땅 품질이.
아. 네, 마늘밭은 대부분 벼농사와 함께 이모작을 하는데요. 마늘 수확이 끝나면은 이렇게 바로 모내기를 합니다. 그래서 마늘 수확 시기가 되면은 보통 보름 안에 끝내는데요. 아우, 일성이 너무 바쁘더라고요.
어머님 이렇게 마늘
마늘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이고 오래됐지요. 마늘 한 지가요.
어, 얼마나 되셨어요?
시집 온 지가 육십 년도 넘어서 왔는데 육십오 년, 육십칠 년도에
어, 어. 아버님하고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러면은?
중신을 해. 어른들이 중신하랬지.
중신, 아, 그러셔가지고 처음 보자마자 그냥 뿅 가버렸어요?
중신. 한눈에 팔렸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한눈에, 어, 한눈에 팔려버리셨어요?
<laughs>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한눈에 팔렸어요.
아, 근데 우리 아버님이 못 보나 안 보나 합시다 하는데 마늘 냄새 팍 안 풍기던가요?
아유, 아니래요. 말레 풍기고 담배, 담배 냄새 풍기고.
네, 일교차가 큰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는 의성 지역에서는 마늘의 맛과 향이 좋고 오래 저장할 수 있는 한지형 마늘을 재배한다고 하는데요. 아, 어머니 여기 날이 뜨거운데 너무 조용히들 다들 일만 하세요. 맨날 이렇게 일만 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우리 지금 제가 해서 그렇지 조금 있으면은요 노래 부르고 어, 이야기도 해가면서 다 이렇게 해요.
예. 예. 노래를 불러요?
예.
어떤 노래인데요?
자, 여러분들 준비됐나? 준비됐다.
노래도 있더라고요.
흑마늘 먹고 힘내. 흑마늘 먹고 힘내. 의성의 흑마늘 먹고 건강 한번 지켜봅시다. 흑마늘!
그러니까 이 마늘이 그냥 전부 흑마늘로 변신을 한다 이거죠?
네, 그런데 마늘을 가공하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마늘을 다발로 엮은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이것은 마늘 건조장인데요. 마늘 다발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매달아 주고요. 이곳에서 약 한 달가량 말려줘야 마늘이 썩지 않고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늘의 맛있는 변신이 또 시작이 되는 거죠. 아, 완전 밖에도 찜통인데 이 안은 더 찜통이에요. 무슨 사우나 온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더우시죠?
네, 많이 더워요.
오늘 마늘 그 많이 수확하는 거 보셨잖아요.
예, 예.
검은 흑마늘을 숙성하는 곳이에요.
아, 근데 그냥 눈도 따끔따끔하고 코도 맵고 아주 그냥 죽겠어요, 아주 진짜.
많이 따갑죠?
우리 선생님한테 자꾸 제가 잉크를 하게 되네요. 아주 어떤 방법이 없을까요?
네, 우리 이쁘신 리포터님은 내가 준비를 하나 딱 해드렸습니다.
아, 아, 예. 뭐, 이야, 이거는 군대에서 뭐 이런 훈련할 때 받는 가스, 가스.
여기 요거를 딱 착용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가스, 가스 하는 거. 예.
정말 실제로 저걸 쓰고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선생님도 빨리 쓰세요.
예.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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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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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니 그런데 이 안에서 무슨 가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마늘이 숙성되면서 맵고 독한 성분이 날아가면서 가스가 발생하는 거죠.
이야, 까맣게 변했네요.
아니, 그런데 얘네들 너무 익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익는 게 아니고 발효 숙성 과정인데 이렇게 마늘을 아까 그 수확 마늘밭에서 보신 마늘을 여기다 넣고 사십오 일 동안 이게 온도하고 습도를 맞춰주면서 서서히 서서히 흑마늘을 변신하는 과정이에요.
예. 네. 네. 예, 예. 약 사십오 일 동안 발효 숙성 과정을 거치면 무게는 절반으로 줄어들지만은 마늘의 좋은 성분은 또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흑마늘 가지고 건강식으로 해서 농축액도 만들고 산도 만들고 해서 각 이제 복용들 많이 하세요.
예. 음. 이게 또 혀로 그냥 다 닿아야지 맛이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또.
그렇죠.
그렇죠, 또.
그래서 우리 이쁜 리포터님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 예. 네, 그럴 줄 알았어요, 또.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야, 한번
한번 쭉 드셔보세요.
마늘의 매운 성분이 완전히 달아났을까요?
시원시원하고요. 달달한 게요. 맛있네요.
어, 방송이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흑마늘 저 요리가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지금 전부 다 나오셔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마을 잔칫날이 따로 없네요. 다들 나오셔서 함께 드십시다.
음이 푸짐한 것!
자, 흑마늘로 차린 건강 밥상입니다.
야, 정말 어르신들의 이 여름 보양식으로 정말 딱입니다, 딱.
그렇죠. 백숙이 아니라 흑숙이네요, 흑숙. <laughs> 야, 우리 어르신 먼저. 아. 어르신 먼저 드시고 같이 먹으면 더 좋겠죠?
이 흑쑥이 야들야들하네요, 또.
그래, 야들야들 맛있지.
음, 흑마늘이 들어가서 그런가.
흑마늘 들어가 그렇게 맛있어.
어르신 그러면 어디에 좋은데요?
건강에 좋죠, 건강에.
건강, 건강 어디?
건강에 좋죠. 건강에 좋지.
건, 건강하면 좋나, 정력도 좋고 다 좋지.
아, 남자의 힘!
야, 야, 죽인, 죽인.
그죠? 에, 찌긴다. <laughs> 흑마늘 먹고 남자나 여자랑 이렇게 뽀뽀할 때 전혀 거부감 없고 거북스럽지도 않아요.
냄새가 안 나. 더 좋지, 더 좋지, 더 좋지.
더 좋지, 더 좋지.
<laughs>
그렇죠. <laughs>
마늘이 건강에 좋은 것이야 뭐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흑마늘 백숙 하나면은 삼복더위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 마을 분들의 장수 비결이 또 이 마늘이라고 하네요.
이야, 이 막걸리까지 참, 어우.
그만 마서 그래도 취한다.
아, 어르신, 뭐 취하면 어때요? 하루 자고 가죠, 뭐.
그래, 막 오늘 자고 가라 해서 회관에서 막 방도 좋고 하니까 자고 가라.
예, 하루 자고 가죠, 뭐.
자, 예, 흑마늘 막걸리 건강을 위하여. 자, 건배 한번 하자.
건배! <laughs> 건배! 야.
네, 건강에 좋은 네, 마늘. 정말 마늘 거의 뭐 하루도 안 먹는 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요리에는 거의 다 들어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네, 이 마늘을 매일매일 먹으면 약이 된다고 하잖아요. 정말 이 한 번 숙성시킨 흑마늘은 정말 맛도 너무너무 맛있고 쫄깃쫄깃하면서 젤리 먹는 것처럼 맛있더라고요. 이 맛도 맛이지만은요, 이 흑마늘이 마늘에 있는 항산화 물질이 다섯 배에서 열 배로 증가를 할 수 있고 또 우리 남자분들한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아이고, 눈빛들이 다 반짝반짝 해주시네요.
어.
네, 여러분들도요, 이 흑마늘로 건강 한번 유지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아, 네.
예, 정말 마을 어르신들이 연세도 있으신데 왜 이렇게 활력이 넘치나 했더니 다 마늘 덕분이었네요.
맞습니다. 예.
마늘은 뭐 익혀 먹어도 좋은 성분이 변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